안녕하세요. 무알15 진행을 맡고 있는 소성렬입니다.
안녕하세요. 무알15 진행을 맡고 있는 이지선입니다.
전자신문 엔터테인먼트와 스마트 미디어인이 공동으로 제작하는 무엇이든 알려주는 15분, 줄여서 무알15는 각종 행사뿐만 아니라 생활 전반에 걸친 다양한 것들을 소개해주는 방송입니다. 저희 방송 전자신문 페이스북 페이지, 유튜브, 그리고 판도라 TV를 통해 송출하고 있습니다.
네, 방송 후에는 페이스북에 자동으로 업로드 되는데요. 방송을 놓치신 분들은 전자신문 네이버 TV, 유튜브, 판도라 TV, 카카오 TV 채널을 통해서 방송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 전자신문 및 계열 미디어 플랫폼을 통해 최대한 많은 분들이 시청하시고 또 뉴스 콘텐츠로 접하실 수 있도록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네, 이지선 아나운서?
네.
예. 올해도 벌써 이제 두 달이 채 안 남았어요.
네, 그쵸.
예, 지금 10월 12, 한 달. 예, 뭐 한 달 11월이니까요.
그쵸. 이제 한 달 남았죠. 네.
정말 시간 빨리 가는 것 같아요.
네, 너무 빨리 가요.
네.
저도 벌써 이곳에서 무알15를 진행하게 된 게 벌써 1년이 된 것 같은데, 이렇게 세월이 빨리 간다는 게 믿기지가 않아요.
맞습니다. 그래도 여러분들 관심 속에서 이렇게 1년 동안 알려주는 15분 시리즈를 진행할 수 있어서 상당히 기쁩니다.
네. 네, 저도 굉장히 기쁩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무알15 역시 1년 전에 제가 소개해드렸던 행사인데요. 아마 작년 이맘때쯤이었던 것 같아요.
작년 이맘때 어떤 행사가 있었죠?
네. 아마 대표님도 보시면 아, 이거였구나 하실 거예요.
네.
네, 지난해에 이어서 올해도 창업의 꿈을 이루고 싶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 행사가 열렸습니다. 특히 올해는 정부뿐만 아니라 시도나 공공기관 등 총 58개 기관이 공동으로 참여하면서 역대 최대 규모라고 하는데요.
네. 어떤 행사인지 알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하지만 대표님께서 먼저 말씀하시기 전에 오늘 무알15 어떤 내용인지 영상으로 만나보실게요.
안녕하세요. 이지선입니다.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행정안전부, 국토교통부, 그리고 중소벤처기업부가 함께하는 제5회 공공데이터 활용 창업경진대회 결선이 이곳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이번 대회에는요, 관광이나 유기동물 입양과 같은 다양한 분야부터 VR, 빅데이터, 사물인터넷 등 신기술을 활용한 서비스, 제품, 아이디어를 선보인다고 해서 큰 화제를 끌고 있습니다. 과연 이 중에서 어떤 팀이 최종 왕중왕으로 뽑히게 될까요? 저도 정말 궁금한데요. 그럼 지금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공공데이터를 활용을 해서 창업을 하고 일자리를 만드는 영역은 그야말로 블루오션입니다. 선진국에서도 공공데이터를 개방을 해서 창업 또 일자리 창출에 많은 좋은 사례들이 있는데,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OECD 가입 국가 중에 공공데이터를 민간에 개방한 그 성과가 OECD 가입 국가 중에서 거의 1위권에 들고 있습니다. 세계 최고 수준인데요. 그래서 앞으로는 저희가 공공데이터의 그 양적인 개방과 관련된 양적인 확대뿐만 아니고 수요자 입장에서 필요한 데이터를 질적인 측면에서 좋은 데이터를 또 이렇게 개방할 수 있도록 앞으로 적극적으로 노력을 할 계획입니다.
여기 대상
오션 플러스 팀.
공공 데이터라고 하면은 쉽게 그냥 지나쳐 버리기 쉬운데 일상 속에서 그런 불편함을 적용해서 이렇게 대상까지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도전, 미래, 창조, 그래서 꼭 창업의 꿈 이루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품 및 서비스 부문 영예의 대상은
코머신 팀입니다.
예, 이 상은 사실은 저희가 잘하고 있어서 받은 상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 더욱더 대한민국 기계산업을 온라인화 하는데 더 열심히 해달라고 주는 상으로 예, 앞으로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공데이터 활용 창업 경진대회는요, 공공데이터를 활용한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비즈니스 모델을 발굴하고 또 기업들을 지원하기 위해서 정부뿐만 아니라 각 시도 공공기관들이 공동으로 참여하는 국내 최대 규모의 창업 경진대회입니다. 앞으로 공공데이터를 활용한 창업 아이디어뿐만 아니라 요새 가장 주목받고 있는 일자리 창출에도 큰 디딤돌 역할을 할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영상 잘 봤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저도 긴가민가 했는데 역시 올해도 어김없이 공공데이터 활용 창업 경진대회 열렸군요.
네. <clears throat> 네, 맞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무알15는요, 제5회 공공데이터 활용 창업 경진대회 대상팀을 모셨습니다. 작년에 저도 마음 졸이면서 봤던 기억이 있었는데 올해 또 가니까 똑같이 저도 다 긴장이 되더라고요.
네. 올해는 또 어떤 아이디어와 제품, 서비스로 대상을 받았는지 무척이나 궁금합니다. 그럼 제5회 공공데이터 활용 창업 경진대회 대상 두 팀을 만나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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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네, 제5회 공공데이터 활용 창업 경진대회에서 아이디어 기획 부분의 대상을 수상한 이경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5회 공공데이터 활용 창업경진대회 제품 및 서비스 개발 부문 대상을 수상한 코머신 정규영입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laughs> 네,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아까 영상에서 보니까 이경아 대표님은 대상 수상이 발표되자마자 바로 눈물을 흘리셨어요. 저도 보면서 가슴이 뭉클해지더라고요. 대상 발표가 나왔을 때 기분이 어떠셨나요?
막상 대상에 제 이름이 호명이 되었을 때 울컥 눈물이 쏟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여성 해양인으로서 반드시 오션플러스 플랫폼을 이루어 말겠다는 그런 다짐과 동시에 또 해양 강국의 꿈 이루고 싶다는 그런 욕심이 나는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네. 네.
네.
네.
그 화면에 보면서 김부겸 장관님도 환하게 웃으시면서 축하를 해주시는 모습이 참 보기 좋았는데, 영상에서 보면 코머신 팀은 대표님이 상당히 좀 무덤덤해 보이다가 발표가 났을 때는 또 상당히 좋아하는 이런 표정을 감추려고 한 걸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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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처음에 좀 무덤덤한 이런 표정은. 대상 발표가 났을 때 코머신 팀은 어땠나요?
아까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저희 대표가 피칭을 했었는데 발표 전까지 멘트가 다 외워지지 않아서 좀 고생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laughs>
그래도 준비한 대로 잘 발표를 해서 좋은 결과도 얻을 수 있었던 것 같고, 이제 대상에 저희 이름이 이제 코머신이 호명됐을 때는 조금 잠깐 기쁜 마음도 있었지만 이제 전반적으로는 저희는 무덤덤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laughs>
그래도 무덤덤하다고 하셔도 저는 현장에 있었잖아요. 기뻐하시는 그런 내재된 마음이 저는 그걸 읽었거든요.
네.
<laughs> 네, 대상을 받고 주변 반응들도 있었을 것 같아요. 내심 기대도 또 하고 계셨을 것 같은데요. 어떠셨나요?
다들 축하해 주셨고요. 덧붙여서 상금으로 뭘 할 거냐는 질문이 굉장히 많으셨습니다. 그래서 다른 분들 아이디어가 더 좋은 아이디어도 많으셨는데 또 운이 좋아서 대상까지 수상하게 되었고 무척 행복하고 또 감사합니다.
네.
네. 그러실 거예요.
네, 그쵸.
정말 이루 말할 수도 없었을 정도로 눈물을 펑펑 흘리면서 기뻐하시는 모습.
네. 네. 네.
자, 총괄 책임님. 총괄 책임님은 어떠셨습니까?
저희는 뭐 상을 애초에 기대했다기보다는 그냥 이제 되면 좋고 뭐 안 되면 말고라는 생각을 가지고 임했었습니다. 그래도 막상 이제 수상을 하고 나니까 주변에서 뭐 축하 격려의 말씀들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네.
네, 그러면 그 상금을 이제 받으셔서 지금 상금을 어떻게 쓰실 건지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시나요? 총괄님.
저희는 아무래도 운영 이제 자금이 계속적으로 발생을 하기 때문에 뭐 어디 개인적으로나 뭐 이렇게 쓰기보다는 아마 회사 운영에 계속 쓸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회사 자금 운용에 쓰시겠다고.
네. 아무래도 이제 비용이 많이 드니까.
네, 우리 대표님은 상금 계획 지금 물론 이제 지금 준비하시는 데 쓰시겠지만 어떻습니까?
네.
예.
10%는 이제 기부 단체에 기부하기로 했고 또 지금 남편이 굉장히 외조를 많이 해줘서 또 남편한테 일부분 가고 또
네.
네.
회사 동료들한테도 해야 되고 지금 써야 될 부분이 많을 것 같습니다.
네.
네.
<laughs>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어떤 공공데이터를 활용해서 올해 대상을 수상했는지 궁금하지 않을 수가 없죠.
네, 그렇죠.
예. 공공데이터를 활용한 창업경진대회 두 가지로 수상을 하죠.
네, 그렇습니다.
예.
아이디어 기획 부문 그리고 제품 및 서비스 개발 부문 이렇게 두 팀에게 대상의 영예를 안겨드리는데요. 코머신 팀은 대한민국 기계산업 온라인 플랫폼을 개발해서 대상을 탔습니다. 어떤 플랫폼인지 설명 조금 부탁드릴게요.
네, 기계산업 온라인 플랫폼. 쉽게 설명드리면 기계산업과 제조산업의 온라인을 접목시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이제 기계산업과 제조산업은 오프라인 중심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업체들은 마케팅에 투자한 비용 대비 효과가 미비한 이제 현실입니다. 하지만 저희 이제 온라인 플랫폼을 통하면 이제 제조업체들은 보다 효과적으로 이제 자사 브랜드와 제품을 홍보할 수 있게 되고, 이제 반대로 전 세계 이제 바이어들은 이제 효율적으로 제품과 기계들을 이제 저희 플랫폼을 통해서 검색할 수 있게 되는 그런 서비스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온오프라인을 연결하는 브릿지 역할을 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죠.
네.
예.
알겠습니다. 아이디어 기획 부문 이경화 대표님께 이제 질문을 좀 드릴 텐데요.
네.
오션플러스라는 플랫폼으로 대상을 수상을 하셨습니다. 예. 어떤 플랫폼인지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네, 오션플러스는 한마디로 해양수산 공공데이터를 활용을 하여서 항만 프리미엄 작업 일정 알림 서비스라고 요약할 수 있습니다. 현재는 해운항만 근로자분들이 선박 입출항이라든지 하역 정보들을 일일이 전화로 또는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 작업을 하는데요. 이러한 오션플러스를 통해서 현재 대기하고 있는 그런 선어 시간의 시간을 오션플러스 플랫폼을 통해서 약 30분 미만으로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해운 경쟁력을 크게 개선시키는 그러한 통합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해운항만에서 근로하시는 분들의 작업 환경이 굉장히 좋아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대표님은 이 오션 플랫폼을 만드신 특별한 계기가 있다고 또 들었는데요.
네, 지금은 퇴직을 하셨지만 저희 아버지가 항만 현장에서 검수 검역 일을 하셨는데요.
네.
이제 어렸을 적에 옆에서 이렇게 지켜본 바로는 밤 12시 때로는 새벽 4시 이렇게 작업 일정을 확인하기 위해서 직접 전화로 확인하시든지 아니면 인터넷 PC방에 가셔서 작업 스케줄을 확인하는 모습을 보면서 대한민국이 IT 강국임에도 불구하고 현장에서는 이러한 어려움이 있구나라는 걸 몸소 체험하게 되었고 이번 경진대회에서 이제 구성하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일상 속의 불편함을 그냥 지나치시지 마시고 공공데이터를 활용하셔서 꼭 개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직접 어렸을 때 이제 쭉 아버님의 모습을 보면서 이런 불편함을 좀 해소할 수 있을 텐데, 시간을 좀 단축시킬 수 있을 텐데, 이런 의문이 이제 이번에 어떤 아이디어로 나온 거죠.
네. 음. 음. 네. 네.
네.
네.
대단하십니다. 예.
그 일상에서의 작은 변화가 정말 큰 변화를 줄 수 있다는 걸 다시 한번 알려주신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코머신 팀도 이 플랫폼을 뭐 구상하게 된 계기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저희도 이제 방금 이경화 대표님이 말씀하신 내용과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제 크게 봤을 때 3차, 4차 산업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IT와 IoT의 기술의 발전으로 우리 실생활과 관련된 이제 많은 수많은 아이디어들은 전 세계 스타트업들 중심으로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점점 더 이제 편리한 혜택들을 누릴 수 있는 것이고요. 하지만 1차, 2차 산업이라고 볼 수 있는 이제 기계산업과 제조산업은 현재 IT와 IoT의 이제 발전의 혜택을 많이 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점점 이제 핵심 인력들은 점점 노령화가 되어가고 있고 반대로 젊은 인재들의 유입은 많이 부족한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코머신은 이제 이런 이제 기계산업과 제조산업의 좀 이제 발전을 도모하고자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IoT 기술 혜택을 조금 더 많은 분들이 이 콩머신을 통해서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플랫폼들을 개발하기까지 굉장히 많은 노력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이렇게 공공데이터를 활용한 플랫폼들로 앞으로 어떤 효과를 기대하고 계신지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이경아 대표님부터.
네.
예.
네, 현재 시스템으로는 평균적으로 서너 시간의 대기 시간이 발생하고 있고요. 그리고 항만 선박 입출항 실제 신고하는 시간하고 작업 예정 시간 간의 시간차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적, 비용적, 그리고 인력적 측면에서 연간 약 200억 원의 국가적 손실이 발생하고 있고요. 방금 언급드린 비용은 우리나라 빅3 항만, 그러니까 부산, 광양, 인천의 선박 입출항 척수를 기준으로 한 곳이고 그 외 항만은 제외되었고 또 항만 현장 근로자분들이 대기하고 있는 시간, 그리고 대기함으로써 그 외 경제적인 활동을 하지 못하는 그러한 비용까지 고려한다면 사실상 1,000억 원 이상의 국가적인 손실이 발생하고 있거든요. 또 오션플러스 플랫폼이 구축이 된다면 현재 선호 시간의 대기 시간을 약 30분 미만으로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어서 우리나라 대한민국 해운 경쟁력을 크게 개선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네.
크게 개선할 정도가 아니고요. 뭐 엄청난 겁니다.
네, 맞아요.
사실은 4시간, 3, 4시간 걸리는 걸 30분으로 단축, 200억이나 1000억 정도의 비용, 국고 손실, 이 부분도 상당히 많이 줄일 수 있다.
네. 네. 정말, 네.
정말 뛰어난 아이디어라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듭니다.
네. 정말 획기적인 것 같아요.
네, 자, 각 팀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공공데이터를 활용한 상당히 좋은 아이디어와 서비스라는 생각이 드는데, 책임님도 이야기를 좀 해주시죠.
네.
예, 제가 책임님한테 물어본다는 걸 또 묻지 못했는데, 예.
네.
현재 기계 관련 제조업체들의 주요 마케팅 수단으로는 기계 관련 잡지, 그리고 전시회, 그리고 이제 영업직들이 직접 발로 뛰면서 하는 영업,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는데 모두 오프라인 수단입니다. 하지만 저희 이제 온라인 플랫폼을 이제 활용하게 되면 이제 온라인으로도 이제 마케팅을 10분 활용할 수 있게 되고, 이제 그렇게 되면은 또 이제 유저들의 입장에서는 온라인을 통해서 이제 많은 업체들의 제품을 이제 비교하면서 볼 수 있기 때문에 또 업체들 입장에서는 선의 경쟁이 또 이루어질 것이므로 그렇게 되면은 또 좀 더 질 높은 서비스와 이제 좋은 제품들을 생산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clears throat> 네.
자, 두 분 말씀을 들어보니까 역시 상당히 많은 팀들, 그리고 상당히 치열한 경쟁 속에서 대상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지 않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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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당연히 대상을 받아야만 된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맞아요.
예.
정말 대상을 받는 데는 다 이렇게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항만 근로자들은 오션플러스를 통해 원스톱으로 모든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고요. 또 코머신의 플랫폼을 통해 대한민국에서 만들어진 기계 정보나 업체 정보들을 해외 구매자들이 쉽게 검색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런 아이디어를 생각하실 수 있다는 게 정말 존경스럽고 놀랍습니다.
네. 이처럼 공공데이터를 활용한 혁신적인 창업 아이디어를 공유하고 경연하는 이런 장을 또 정부에서 힘써주지 않았다면 이처럼 획기적인 사업 아이템들이 각광받을 수 없었겠죠.
네, 그렇죠. 이번 공공데이터 활용 창업 경진대회, 요즘에 또 창업을 많이들 하시니까 이런 대회를 조금 더 많은 분들이 아셨으면 좋겠는데 두 분은 이 경진대회 어떻게 알고 참여하시게 됐는지도 궁금해요.
네. 네, 대표님부터. 예.
네, 이번에 친한 지인분이 이제 경진대회가 있다라고 공지해 주셔서 알게 되었고요. 이제 로또에 당첨되려고 하면 로또를 사셔야지 당첨이 되는 것처럼 뭐든지 도전하고 또 실행에 옮겨야지 좋은 성과를 이룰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책임님.
저희는 솔직히 이제 상금과 상장에 있어서 이제 참가하게 되었던 것 같은데,
네.
<laughs>
네. 초기 스타트업들한테 이제 자금이란 이제 생사의 갈림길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러한 상금이 저희에게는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많은 이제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이력서 한 줄을 위해서 이제 수많은 노력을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저희도 어떻게 보면 대통령상이라는 이 한 줄을 위해서 또 참가하게 된 것도 없지 않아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정경 책임님 상당히 솔직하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또 우리 이경아 대표님 시원시원하게 이야기를 좀 해주시고요.
네. 네. 네.
사실 많은 분들이 다 기대하고 있었던 부분, 나도 상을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 아니면 내 아이디어가 어떤 좋은 상을 기대하는 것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알릴 수 있는 이런 공간, 이런 행사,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좀 많은 분들이 좀 참여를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네.
그래도 플랫폼에 대한 믿음, 그리고 내 플랫폼이 반드시 좀 상용화에 성공했으면 좋겠다라는 이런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아마 많은 팀들이 대회에 참여를 하지 않았나 생각도 드네요.
네. 네.
자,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목표에 대해서 한 말씀씩 좀 들어볼까요? 우리 대표님부터. 예.
단기적으로는 빨리 오션플러스라는 플랫폼을 구축시켜서 해운항만 근로자분들의 그러한 불편함을 개선시키는 것이 목표이고요. 장기적으로는 우리나라는 삼면이 바다입니다. 대한민국의 새로운 돌파구, 새로운 블루오션은 바로 바다에 있고 우리나라의 그 해상 영토를 확대시키는 것이 히든카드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새로운 먹거리, 새로운 일자리 창출과 연계시키는 것이 목표이고, 개인적으로는 청년 일자리 창출 그리고 경력 단절 여성들을 많이 채용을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네.
총괄 책임님.
저희의 우선적인 목표로는 이제 저희 온라인 플랫폼의 활성화와 그에 따른 수익 창출이 있겠지만 저희의 최종적인 목표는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이 수많은 아이디어들로 기계산업을 혁신적으로 개선해 나가는 것입니다. 기계산업은 모든 산업의 뿌리이기 때문에 이제 기계산업이 이제 변화하게 된다면은 마치 나비 효과처럼 우리 실생활에도 많은 영향을 끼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이제 구글의 모토처럼 사악해지지 말자. 저희도 이제 공공적인 이제 저희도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이제 기업관을 바탕으로 이제 앞으로 공공성의 이익을 추구하는 그런 스타트업으로 계속 발전해 나가고 싶습니다.
네, 두 분 말씀 너무 잘 들었습니다. 네, 이경화 대표님의 말씀이 굉장히 와닿는데요. 요새 최대의 관심사죠. 일자리 창출과 경력 단절 여성을 위해서도 힘써주신다고 하니까 굉장히 존경스럽고 멋지신 것 같습니다.
네.
네, 또 코머신은 기계산업에서 세계적인 기업들을 이끄는 유니콘 스타트업으로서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스튜디오까지 나와주신 아이디어 기획부문 대상 이경화 대표님, 그리고 제품 및 서비스 부문 대상 코머신팀 감사드립니다.
네. 공공데이터는 공공기관이 관리하고 생성하는 자료나 정보를 말합니다. 지금 공공데이터 포털 시스템도 있는데 공공데이터를 민간에 개방한 성과가 1위에 가깝다고 합니다. 거의 세계 최고 수준이라고 하는데요. 앞으로 공공데이터를 활용해 획기적인 사업 아이템들이 많이 나와서 우리나라에서도 세계로 뻗어나가는 많은 청년 창업의 성공 신화가 나오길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벌써 이번에 두 번째로 행사를 다녀왔는데요. 첫 번째 갈 때는 사실 대상을 받고 또 상금도 받으시니까 그게 부러웠었는데 1년이 지나고 지금 다시 가보니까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와 창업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시는 대표님들의 그 모습, 그 열정이 너무 부럽더라고요. 내년에도 저 불러주실 거죠? <laughs> 네.
<laughs> 그럼요. 예, 이거 이지선 아나운서가 지금 뭐 두 번째, 이제 작년 또 올해 이렇게 직접 현장을 다녀오셨는데 공공데이터 창업을 직접 하시려고 그러는 거 아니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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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관심이 가고 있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오늘 방송 마치기 전에 우리 대표님 또 우리 책임님 또 스튜디오까지 이렇게 직접 오셨는데 방송 뭐 소감 이렇게 한마디씩 듣고 방송 마무리할까 합니다.
네. 네. 네.
우리 대표님, 예, 하시고 싶은 이야기 있으세요?
네. 사실 이번 경진대회를 준비하면서 추천해 주신 해양수산부 분들하고 그 전체를 총괄해 주신 행정안전부 분들이 굉장히 수고가 많으셨고요. 이런 기회를 마련해주고 이제 국민의 불편함을 적극적으로 해소해 주신 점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개인적으로는 이제 맞벌이를 하고 있는데 남편의 전폭적인 지지가 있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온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사랑한다는 고백 <laughs>
<laughs>
<laughs> 와.
하고 싶습니다. 네.
네, 총괄 책임님도 예.
이게 이제 캐주얼하게 인터뷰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스튜디오에서 인터뷰를 하는 거라 굉장히 좀 부담스럽기도 하고 좀 긴장도 많이 됐었는데 그래도 무사히 좀 잘 마친 것 같고 그리고 또 좋은 경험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두 분 고맙습니다. 예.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끝으로 방송 관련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방송의 강사환 PD에게 문의를 하시면 됩니다. 아래 메일 주소와 전화로 문의를 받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방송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하네요. 저희는 다음 방송도 최선을 다해 준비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